롯데자이언츠가 드디어 판을 흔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FA 시장의 절대 강자 강백호가 있습니다. 이름 석자만으로도 KBO가 뒤집히는 선수, 리그 대표 3할 타자이자 젊은 스타. 그런데 그가 롯데로 향할 가능성이 급격히 커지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사직 야구장은 술렁이었습니다. 팬들은 기대와 혼란이 동시에 찾아왔습니다. 진짜 강백호가 롯데 온다고? 그럼 나승엽은 어떻게 되는 거야? 맞습니다. 이 영입은 단순한 보강이 아닙니다. 팀의 철학과 세대의 흐름까지 뒤집을 수 있는 구조적 변화입니다. 롯데가 강백호를 노리는 이유, 그리고 그로 인해 나승엽이 맞이할 냉혹한 현실, 그 모든 흐름을 깊이 있게 짚어보겠습니다. 롯데는 김태형 감독 부임 이후 두 시즌 연속 7위에 머물렀습니다. 도약도 반전도 없었습니다. 우승 청부사로 불리던 김태형 감독에게 세 번째 시즌은 마지막 기회입니다.
기간 동안 착실해서 내년에는 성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구단 수뇌부는 명확하게 방향을 정했습니다. 이번 겨울 돈을 써야 한다. 그 중심에 선 이름이 바로 강백호입니다. 그는 여전히 20대 중반의 나이, 타율 3할, OPS 0.9, 통산 100홈런이 넘는 타격 괴물, KBO 타자 중 순장 타율 OPS 모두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5 시즌 후반기에는 부상 이슈를 딛고 OPS 0.950을 찍으며 정상급 컨디션을 증명했습니다. 김태형 감독이 바라는 건 단 하나입니다. 결정적인 한 방이 나올 수 있는 타선. 지금의 롯데는 점수를 낼 수 있어도 경기를 뒤집는 한 방이 부족합니다. 그 공백을 메울 수 있는 선수가 바로 강백호입니다. 현재 시장가로는 최대 100억 원 규모의 계약이 예상됩니다. 한때 롯데는 샐러리캡 초과 때문에 움직일 수 없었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래리 버드 룰이 적용되면서 프랜차이즈 연봉의 절반만 셀캡에 반영되고 베테랑 연봉 조정으로 공간이 확보됐습니다. 이제 롯데는 돈을 쓸 수 있고 쓸 명분이 생겼습니다. 그 명분이 바로 우승입니다. 롯데는 올해 타선이 무너졌습니다. 득점권 타율은 리그 8위, 팀 홈런은 하위권, 4번 타자 자리가 1년 내내 불안했습니다. 윤동희, 전준우, 나승엽이 돌아가며 중심을 맡았지만 결정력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강백호가 온다면 그 한자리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는 한 시즌 평균 20홈런 이상, 볼넷 비율 13%를 기록하는 KBO에서도 보기 드문 출루형 파워 히터입니다. 강백호가 3번이나 4번에 들어가면 윤동희, 전준우, 레이예스로 이어지는 타선의 연결이 강화됩니다.
롯데는 단숨에 득점력 꼴찌팀에서 리그 상위권 공격력을 갖춘 팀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팬들은 벌써부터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습니다. 강백호가 합류한 타선이라면 이건 진짜 우승 노릴만하다. 하지만 모든 변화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그 대가가 바로 나승엽의 입지 축소입니다. 나승엽은 원래 롯데의 미래였습니다. 2021년 미국 진출을 포기하고 롯데와 계약했을 때 팬들은 환호했습니다. 이제 진짜 우리도 젊은 중심 타자가 생겼다. 군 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2024년 그는 눈에 띄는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121경기에서 타율 3할 1푼 1리, 7홈런 66타점. 비록 장타는 많지 않았지만 공을 정확히 맞히는 능력 그리고 1루 수비에서의 안정감으로 감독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2025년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타율은 2할 2푼대로 급락했고 수비 실책도 늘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마다 병살타와 삼진이 겹쳤습니다. 김태형 감독은 시즌 중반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나승엽이 타격 밸런스를 잃었다. 자기 타격을 못하고 있다. 그 말은 사실상 경고였습니다. 감독은 기다렸지만 끝내 반등은 없었습니다. 후반기엔 선발 명단에서 빠지는 날이 잦아졌고 팬들도 느꼈습니다. 감독이 이제는 기다려주지 않는구나. 나승엽의 타격은 흔들렸고 자신감마저 무너졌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강백호 롯데행 뉴스가 터진 겁니다. 그 순간 사직의 시선은 모두 바뀌었습니다. 이젠 1루는 강백호 자리 아니야? 나승엽은 이제 대타로나 나오겠네. 두 사람의 포지션은 같습니다. 둘 다 1루수 혹은 지명타자. 하지만 지명타자는 전준우가 고정되어 있고 외야는 윤동 희황성 빈레이에스로 꽉 찼습니다. 결국 남는 자리는 1루수 한 자리뿐. 그리고 김태형 감독은 명확합니다. 경쟁은 실력으로 정한다. 이건 실력 싸움이 아니라 현실 싸움입니다. 강백호는 이미 검증된 리그 정상급 타자입니다. 나승엽은 아직 가능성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OPS 0.9와 OPS 0.7의 차이는 그냥 수치가 아닙니다. 감독의 결정입니다. 강백호가 들어오면 1루는 바로 교체됩니다. 나승엽은 벤치 백업 혹은 대타 자원으로 밀릴 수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트레이드 가능성도 거론됩니다. 실제로 롯데 내부에서는 젊은 자원 중심의 맞교환도 검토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김태형 감독 체제에서 나승엽은 더 이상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이제는 결과로 증명해야 하는 선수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립니다. 그래도 롯데는 나승엽 같은 유망주를 끝까지 키워야 한다. 아니다. 이제 우승이 먼저다. 강백호 데려와야 한다. 두 주장 모두 타당합니다. 하지만 김태형 감독의 철학을 생각해보면 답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는 지금 이길 수 있는 팀을 만들려 합니다. 롯데의 선택은 이제 단순한 영입이 아니라 철학의 문제입니다. 강백호를 품으면 단기적으로 전력 상승은 확실합니다. 그는 곧바로 3번이나 4번 타순에 들어가 팀 공격의 중심을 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나승엽의 자리는 사라집니다. 미래를 위한 투자와 현재의 우승은 공존할 수 없습니다. 김태형 감독에게 주어진 시간은 단 1년. 그는 분명 이길 수 있는 선택을 할 것입니다. 그 선택이 바로 강백호 영입입니다. 그리고 그 결정은 롯데의 전력뿐 아니라 팬들의 감정선까지 바꿔놓을 것입니다. 한편 나승엽에게는 이제 단 한 가지 길만 남았습니다. 강백호가 오더라도 그를 벤치에 앉히는 성적을 내는 것. 김태형 감독은 실력 앞에서 이름값도 나이도 보지 않습니다. 내년 시즌 사직 1루 베이스 위에 누가 서 있을까요? 100억의 사나이 강백호일까요? 아니면 끝내 자신을 증명해낸 나승엽일까요? 롯데의 2026 시즌은 이 두 선수의 운명 위에 놓여 있습니다. 이제 롯데의 1루는 그 어떤 자리보다 뜨겁습니다. 100억 FA 강백호의 등장, 그리고 생존이 걸린 나승엽의 반격. 누가 진짜 주인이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